안녕하세요. 구미더홈케어 대표 이상길입니다. 오늘은 화장실 수전에 물때 스케일 제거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물을 사용하는 공간에는 필연적으로 물때하고 스케일이 있습니다. 스케일은 우리가 이빨에 생기는 치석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때는 제거가 많이 어렵지 않지만 스케일은 제거 방법을 모르면 제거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쉽게 하는 방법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파랗게 보이는 세제는 백화 제거제입니다. 물때가 심하지 않을 때는 백화 제거제를 사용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백화 제거제는 스케일을 제거할 때 사용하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게 알칼리 세제입니다. 왜 알칼리 세제를 준비하냐면 산성을 사용하고 난 뒤에 알칼리 세제를 사용하면 중화가 되어서 상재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도칼이 있으면 좋습니다. 지금 샤워기 수전에 보이는 게 물때입니다. 이런 건 일반 세제로 닦아서는 깨끗하게 제거가 안됩니다. 수전에도 물때 있지만 여기 보이는 부분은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스케일입니다. 먼저 세면대 수전에 백화 제거제를 발라 보겠습니다. 백화 제거제를 바르면 벌써 스케일하고 반응하는 게 육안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산성 세제는 타일에 띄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타일에 묻더라도 제대로 린스만 해주시면 되니까 큰 걱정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세, 산성 세제 도포 후 물로 바로 씻어 주는 게 좋습니다. 산성 세제를 사용해서 사고를 많이 치는 이유가 세제를 도포 후에 너무 오랫동안 놔둬서 그렇습니다. 보통 불린다고 생각해서 시간을 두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시면은 상재가 손상이 되어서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산성 세제를 오래 놔두면은 스테인리스 부분이 검게 변합니다. 지금은 물때가 심하지 않아서 한 번에 제거가 됐지만은 한번 작업을 후에 자세하게 보시면은 덜 된 부분이 나옵니다. 그럴 때는 다시 한 번 더 세제를 바르고 물로 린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스케일 있는 부분에 더 꼼꼼하게 발라주면은 훨씬 제거가 잘 됩니다. 세제를 도포 후에 다시 물로 확실하게 린스를 해줍니다. 자세하게 보시면은 조금씩 스케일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건 카트날을 사용해서 살살 긁어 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제거가 됩니다. 카트날로 긁어 주시고 스케일 있던 부분에 다시 한 번 더 백화 제거제를 바릅니다. 물로 헹굴 때는 가하다 싶을 정도로 물로 린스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혹시나 모르니까 타일이나 바닥 이런 부분에도 충분히 헹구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타일이나 벽 타일 같은 게 변색이 되어서 하얗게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마친 상태인데 어떻습니까?
앞에 영상을 보시고 지금 물때를 제거한 후 영상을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생활의 흔적을 제외하고는 새로 시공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번엔 샤워기 수전을 한번 청소해 보겠습니다. 붓을 가지고 골고루 산성세제를 바릅니다. 청소하는 작업자들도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물때를 없을 때 수세미를 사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녹색 수세미. 녹색 수세미 사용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스크래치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때는 제거한다는 표현도 맞지만은 정확한 표현은 산성세제로 물때를 분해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산성세제가 반응해서 물때를 녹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수세미를 사용해서 긁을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작업자들에게 즐겨 쓰는 표현이 있는데, 세제가 주연이 되고 도구가 조연이 되어야 합니다. 잘 맞아야지 최상의 드라마가 되듯이 도구가 너무 도드라지면은 항상 사고가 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제를 또 너무 강하게 사용해도 사고를 칩니다. 항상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뤄야지 최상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항상 스케일이 많이 생깁니다. 아까처럼 카트날을 이용해서 살살 긁어주시면은 대부분 됩니다. 긁어낸 후 다시 한 번 더 산성세제를 스케일 있는 부분에 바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물때가 심하지 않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도 깨끗하지만 때로는 청소 들어가 보면 정말 더러울 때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알칼리 세제로 한번 도포해 줍니다. 알칼리 세제로 얼룩 같은 것도 제거되지만은 산성 세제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산성과 알칼리가 섞이면은 중성이 됩니다. 중성 세제로는 우리 주방에 사용하는 퐁퐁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세제 중에서는 제일 안전합니다. 산성 세제를 사용할지 알칼리 세제를 사용할지 헷갈릴 때는 그냥 중성 세제를 사용하면 제일 좋습니다. 중성 세제를 사용해서는 웬만해서 상재 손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부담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최상의 퀄리티는 중성 세제로는 어렵습니다. 가끔 가다가 산성을 써야 하는 경우 알칼리 세제로 써도 된다고 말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사용해 보면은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최상의 퀄리티는 나오지 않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산성 세제를 꼭 사용해야지 이렇게 퀄리티가 나옵니다. 아직까지 카메라에 서 있는 게 익숙치 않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제대로 전달 못해서 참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주세요. 성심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